안녕하십니까, 입질톡티비 시청자 여러분. 오늘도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어, 오늘은 스피닝릴하고 베이트릴 그 조금 차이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. 여러분들이 루어 낚시를 하실 때 분명히 릴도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스피닝릴, 베이트릴 어떻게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배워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루어 낚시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스피닝릴이냐 베이트릴이냐 고민을 하실 거예요. 어, 나는 뭐 주변에 뭐 베이트릴이 무조건 좋대, 뭐 스피닝릴이 무조건 좋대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, 이 차이에 대해서 하나만 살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낚시랑 최적의 그 릴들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. 일단 스피닝릴 같은 경우는 뭐 구조적인 설명이라든지 뭐 부품에 대한 설명은 배제하도록 할게요. 이런 거는 충분히 많이 검색하실 수 있기 때문에, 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비거리라든지 뭐 조작성에 좀 장점을 갖습니다. 초보자가 처음에 스피닝릴을 잡더라도 한두 번 던져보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익숙해질 정도로 굉장히 조작이 쉽고, 또 초보자도 충분히 멀리 던질 정도의 비거리를 보장하는 반면, 이 베이트릴 같은 경우는 조작이 조금 까다로워요. 뭐 소위 말해서 뭐 퍼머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이 안에 줄이 엉켜버리는 그러한 일도 비일비재하고, 또 이 스풀이 좀 작기 때문에 비거리에 있어서도 조금 제약을 받긴 합니다. 다만 내가 낚시에 익숙해질수록 정확도라든지 좀 더 무거운 채비를 사용할 때 발군의 역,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그 낚시, 루어 낚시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. 크게 뭐 바다에서 할 수 있는 낚시가 있겠고 민물에서 하는 낚시가 있을 수 있겠는데, 이 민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스피닝, 베이트 둘 다 고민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. 바다 같은 경우는 베이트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. 물론 사용하는데 사용하실 수는 있긴 하지만 권장을 드리지 않아요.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, 뭐 가장 큰 이유로는 뭐 바람이라든지 외부 인자가 너무 강하다는 부분, 그렇기 때문에 얘를 조작할 때 쉽게 퍼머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부분, 그렇기 때문에 스피닝 릴로 안정적으로 쓰는 게 좀 더 대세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고요. 그러면은 바다 같은 경우는 스피닝 릴 오케이 알겠다. 그러면은 이제 민물 같은 경우는 스피닝 베이트 두 개가 남잖아요. 민물에서 보통 제일 많이 대중적으로 하는 즐기는 낚시로 이제 배스 낚시를 볼 수 있는데, 어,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배스 낚시에서 이제 스피닝 릴 같은 경우는 좀 더 라이트한 채비, 뭐 울트라 라이트 때, 라이트 때, 미디움 라이트 이런 식으로 라이트한 장비를 쓸 때는 스피닝 릴을 권장을 드리고요. 헤비한 낚시를 할 때는 베이트 릴을 권장을 드립니다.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라이트한 낚시, 다시 말해 가벼운 채비를 쓰는 낚시 같은 경우는 줄도 가볍겠지만 미끼가 뭐 삼 그램 전후로 굉장히 가벼운 미끼를 쓸 수 있거든요. 이 베이트릴로 사실 그 가벼운 미끼를 던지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그리고 장비가 조금 어느 정도 받침이 되어야 됩니다. 그 이유도 뭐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스피닝 릴 같은 경우는 이거를 베일을 열고 던지잖아요. 그러면 얘가 줄이 뭐 릴이 막 스풀이 돌면서 날아가는 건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얘는 그냥 물리적으로 그냥 방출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훌훌 풀리면서 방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삼 그램이든 이 그램이든 일 그램이든 얘가 어느 정도 충분히 라인만 가늘고 스풀이 이렇게 넓지 않고 조금 작아지기만 한다면은 충분히 먼 비거리를 낼 수 있어요. 내 순간적인 스냅으로 인해서 날아갈 수 있거든요. 근데 베이트 릴 같은 경우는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. 이렇게 선발을 눌러서 던지게 되면은 스풀이 돌면서 라인이 나가게 되거든요. 이 스풀이 만약에 무겁고 릴이 한 이백오십 그램 되는 좀 무거운 릴이고, 거기다 릴이 무겁다는 얘기는 스풀도 무겁다는 얘기거든요. 그 이 무거운 스풀을 삼 그램짜리 굉장히 작은 미끼가 끌고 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가다가 힘이 붙이죠. 당연히 비거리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가벼운 채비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는 일단은 스피닝 릴을 보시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스피닝 릴 같은 경우는 천 번, 이천 번, 삼천 번, 사천 번, 오천 번 이렇게 크기에 따라서 번호가 매겨지기 때문에 한 천에서 이천 번 정도의 릴, 지금 이 보시는 천 번에, 천에서 이천 번 정도 되는 스피닝 릴에 울트라 라이트 대, 라이트 대를 물려줄 경우 최적의 낚시를 즐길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반대로 내가 헤비한 낚시를 즐긴다라고 봤을 때는 베이트 릴을 권장을 드립니다. 어 이거 어차피 그러면 삼천 번 릴에다가 좀 헤비한 낚시를 하면 안 되나요? 라고 했을 때 충분히 둘 다 가능하지만 이런 삼천 번 릴하고 이 조그만 주먹만한 베이트 릴하고 이 드래그력, 이거는 이제 낚시 릴의 가격과 또 비례하는 부분인데요. 하지만 기본적으로 비슷한 조건이라고 봤을 때 베이트 릴이 조금 더 힘이 세요. 그러고 좀 더 그 직관적인 얘 미끼와 릴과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. 얘는 이 롤러라고 해서 라인이 일로 나오는데 줄은 절로 나가는, 여기서 꺾이는 그러한 그 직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힘싸움을 하거나 순간적인 그 체인지 여러 가지 면에서 배스낚시에서는 이런 베이트 릴이 좀 더 좋습니다. 물론 이제 스피닝 그 베이트 릴, 베이트 릴로 울트라 라이트를 쓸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릴이 가벼워져야 되고, 가벼워져야 된다는 얘기는 비싸진다는 이야기, 음, 가볍다는 얘기는 보통 백오십 그램대의 릴까지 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릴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거는 뭐 선택사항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약간 울트라 라이트 라이트한 낚시에는 천 번 정도에 되는 릴을 쓰시는 게 좋겠고, 스피닝 릴을 쓰시는 게 좋겠고, 헤비대, 엠에이치 이런 배스 낚시에서는 그 베이트 릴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바다로 넘어와서 바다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한 칠 피트 넘는 낚싯대를 쓰게 되고, 액션도 보통, 강도도 보통 이제 뭐 미디움 라이트 이상에 되는 장비를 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천 번 릴을 쓰게 되면은 일단은 이 릴에서 허용, 허용하는 줄이 감겨 있는 권자, 권사량도 소화를 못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삼천 번 정도의 릴을 많이 쓰게 됩니다.
근데 여기서도 이제 어, 삼천 번을 똑같이 쓰더라도 내가 만약에 어, 라인이 낚싯줄이 합사 일 호줄을 쓰는 뭐 오징어 낚시라든지, 합사 일 호줄은 굉장히 가는 줄입니다. 오징어 낚시라든지 뭐 이런 낚시를 즐긴다라고 했을 때는 어, 이 릴이 굉장히 깊잖아요. 여기에 라인이 안 감기게 돼요. 어, 여기다가 이제 뭐 밑줄이라고 해서 안에다가 그 싸구려 줄을 감아서 거기다가 나머지 겉에를 좀 두껍게 한 다음에 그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줄을 쓸 수도 있겠지만, 아예 이런 식으로 크기는 덩치는 비슷하지만 shallow spool이라고 해가지고 아예 스풀이 얕게 성-, 형성되어 있는 이런 릴 같은 경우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라인을 소화할 수 있는 좀 특수한 케이스의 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나이론줄 뭐 삼 호, 사 호 이런 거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쓴다. 굵거든요, 나이론줄은. 그런 거 쓸 때는 삼천 번을 딱 그대로 감을 수 있겠지만, 만약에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합사 일 호만 쓰겠다. 왜냐면은 이 릴의 단점은 그 줄이 아니고서는 쓸 수가 없어요. 굵은 줄을 쓰면은 진짜 십 미터, 이십 미터 감기거든요. 아예 쓸 수가 없어요. 근데 그 줄만 무조건 쓰겠다. 그러면은 이렇게 얕은 스풀도 선택할 수 있겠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일반적인 삼천 번 전후의 릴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. 일부 이제 조금 굉장히 멀리 던지고 조금 낚싯대도 뭐 삼 미터 넘는 그러한 특수한 케이스, 뭐 농어대라든지 이런 데는 사천 번 릴도 쓸 수 있지만, 기본적으로 루어 낚시는 내가 들고서 계속 캐스팅과 릴링을 통해서 그 액션을 줘야 된다는 부분을 봤을 때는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고, 그렇기 때문에 사천 번 이상은 그렇게까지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부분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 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루어 낚시를 할 때 내가 어떠한 낚시를 즐기고자 하는지에 따라서 릴도 당연히 조금 맞춰서 선택을 하게 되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채비, 그리고 하고자 하는 공략하고자 하는 어종을 공략할 때 조금 더 재밌는 낚시를 즐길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, 음, 단순하게 무조건 삼천 번 쓰라고 했으니까 삼천 번이 좋대 라고기보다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미끼 그리고 채비가 어떤가에 따라서 릴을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서 릴 선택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고요. 어, 이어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줄에 대해서, 루어 낚시에 사용하는 줄에 대해서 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, 혹시라도 다른 궁금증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